Firebase storage를 한번 해볼 거예요. 뭐 실상 대망의 마지막 기능이네요. 요 다섯 가지가 사실 핵심인데 뭐 storage는 뭐 크게 쓸 일은 없는데 뭐 언젠간 쓰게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인증 알아봤고 데이터베이스에 Firestore 해봤고 뭐 real-time이라는 게 있긴 하지만 그것도 뭐 나중에 용도가 있어요. 그거 나중에 하면 되고 뭐 근데 데이터베이스 했으면 됐죠. 그리고 호스팅 하고 있고 Functions API 잘 쓰고 있고 backend. 나머지 이제 진짜 저장소만 남은 거예요. 이게 이제 AWS라고 아마존이 운영하는 곳에서 이제 S3라는 서비스로 아주 많이들 사용하고 있죠. 근데 이건 좀 생소하더라고요. 이런 거 쓰는 사람 못 봤죠. 뭐 사용법은 원체 간단한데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안 써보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이제 업로드하는 정도만 알려드리고 나중에 이제 이 다섯 가지의 짤막한 지식들을 가지고 잘 조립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생산성이죠. 무엇을 만들어야 할지, 어떻게 풀어가야 할지 이런 거를 가지고 그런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지금 기능적인 것들을 근데 해놔야지 응용을 할 수 있겠죠. 뭐 여기서도 이제 당연히 파일 업로드는 되는데 우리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니죠. 그 웹사이트에서 뭐 input box에서 누르면은 하게 되고 네, 그런 걸 해야 되는데 일단은 제가 이제 막 눌러버렸는데 이거를 누르면은 이제 시작하기 하고 별거 없어요. 시작하기 해서 뭐 다음 다음 누르면 그냥 그 기본 값으로 규칙이 하나 만들어지는데 규칙이라는 게 뭐냐면 아무나 올리면 안 된다. 그 if request auth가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로그인을 한 사람만 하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인증에 그렇게 목을 맨 거예요. 인증이 돼야지 front에서 뭐 이런 것들을 누릴 수가 있으니까 데이터베이스나 뭐 이런 거. 이게 인증은 물론 당연히 이제 frontend에 해당하는 거죠. 뭐 데이터베이스에서도 룰은 다 마찬가지고. 자, 그래서 이런 룰이기 때문에 우리가 로그인만 하면은 그대로 쓸 수 있는 거예요. 요 기본 룰 가지고도. 근데 레벨 제한 그런 건 없죠. 근데 어차피 프로필 이미지는 뭐 아무나 바꿀 수 있어야 되니까 하면 되죠. 자, 그러면은 이런 걸 만들었다고 치고 그냥 다음 다음 누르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제 본론으로 이제 돌아오면은 뭐 지난번에 좀 버그가 있어가지고 이게 처음 가입을 하면 레벨이 타이밍상 없을 수도 있죠. 그러면 그 뭐 토큰을 refresh token을 받아줘야 되는데 잠깐 여기 구멍이 생기죠. 레벨이 없을 때 그냥 next로 넘어가기 때문에 이 undefined 하나 지금 그냥 넣어줬어요. 예, 뭐 이게 다고요. 그 다음에 그거를 위해 이제 우리 테스트하는 페이지를 한번 만들어 봐야겠죠. 테스트 페이지를 뭐 lectures에다가 하나를 만들게요. storage라고 하나 만들죠.
storage.vue. Storage.vue는 역시나 라우터에서 등록을 해줘야지 동작을 하죠. 일단 로그인 테스트도 할 겸 해서 이런 인증으로 막는 거 없이 before enter 없이 그냥 사용할 수 있게 한번 테스트 해보죠. 로그인 한 유저와 안 한 유저를 정말 제가 막아주는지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막지 않고 이 페이지에 아무나 접근하게 storage라는 걸 routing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template으로 뭐 써봐야죠. 뭔가 좋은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제가 그냥 구닥다리라서 그냥 그대로 쓸게요. Vcard 하고, 아, 근데 vcard 하면 좀 안 이쁘죠. 이거 좀 여백이 있어야 되니까 grid list md 정도 해가지고 여백 좀 주고 여기는 뭐지, storage 테스트라고 하죠. 그리고 여기에 vcard text로 여기다 input box를 하나 만들게요. input box가 vuetify의 이제 input file input이라는 게 2.0 때부터 이제 생겼어요, 이게. 그래서 보면은 뭐 좀 미려하게 뭐 이렇게 나오는 거죠. 뭐 여러 가지 기능이 있어요. 멀티로 뭐 선택할 수도 있고, 또 뭐 있어. 뭐 여러 가지 기능이 있어요. 근데 그냥 간단하게 할게요. 일단 좀 모양을 내는 거를 일단 뭐 사진을 할 거니까 이걸로 하죠. 여기다가 v-file-input이라는 걸 그냥 넣어준다. 라벨은 뭐 이렇게 되고 fill은 뭔지 모르겠고 fill은 아까 이런 느낌인가? 이게 fill이 별로 안 예쁜데 네, fill은 좀 빼주고 싶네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근데 vcard가 왜 없다고 갑자기 난리를 치지? Vcard. 아, 여기 짝대기가 없어서 그렇죠. 그리고 이 페이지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가 어디였지? Lectures의 storage. 그러면은 뭐 이런 게 하나 생기고 버튼 하나 만들어야죠. V card actions로 V space 하나 넣어주고 버튼으로 클릭하면 업로드가 되게 만들어주면 되죠. 선택하고 업로드하고. 좀 너무 안 이쁜데.
V 버튼, 뭘 잘못했지? 업로드가 없으니까. 그래서 업로드를 만들어 줘야겠죠. 데이터. 일단 만들면은 이게 항상 들어가는 친구들이죠. 얘가 V 모델을 가질 수가 있어요. 뭐 V 모델을 당연히 가져야지 여기 input 받은 애를 어디 뭐 넘겨줄 수 있겠죠. Firebase, 뭐 storage 같은 하여튼 걔한테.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files에 뭐가 되는지 한번 찍어볼까요? Method files. 사실 파일이라고 해도 되는데 왜 files인지 굳이 얘기를 하자면, 아, 뭐 잠깐만, 이게 파일을 뭐 좀 받아놔야 될 것 같아요. 이런 거 어떨까요? 다운로드에 저장 한 두 개, PNG도 있고 뭐 이렇게 있네요. 그래서 얘네를 multi select는 아니에요. Multi select는 아니라서 하나밖에 선택이 안 되는 상황이고 이걸 눌러 보면은 이 파일에 대한 정보가 나와요. 근데 이건 지금 어떤 객체죠. 하나의 객체. 지금 files에 어울리지가 않죠. 근데 얘가 multiple을 하게 되면은 객체가 아니라 array 타입으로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files로 적은 것 같아요. 얘네 예제 보고 하는 거거든요. 제가 vuetify에 있는 예제가 files로 돼 있어서 뭐 그렇게 하는 건데 여기서 뭐 두 개를 선택하면은 이렇게 두 개의 파일이 이제 파일 객체들이 이제 나오는 거죠. 첫 번째 파일은 이거고, 아, 파일이 하나일 때는 array가 아니라 그냥 일단 object형으로 나오고 이 files multiple이 되면은 files에 걸맞는 뭐 그런 게 되는 거죠. 근데 좀 귀찮으니까 뭐 요대로 하기로 하죠. Multiple 빼고 뭐 하나만 하죠. 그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front는 완성이 된 거죠. 완성이 됐고 이제 문서를 볼 차례예요. 문서를 보면은 어떻게 되냐면 get started를 보면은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storage bucket에다가 아까 그 주소를 써주는 거예요. 이 주소. 파일의 주소는 자기 지금 만들어진 이 storage에 GS로 시작하는 프로토콜인가 보네요. GS의 프로토콜을 요 firebase config JS에 아까처럼 예, 넣어주면 끝나는 거고요. 그러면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 그렇게 한다고 바로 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이것처럼 auto 쓰겠다. 그리고 Firestore 쓰겠다. 그리고 storage도 쓰겠다고 선언을 해줘야지 쓸 수 있는 거예요. base에 <clears throat> 마침 딱 있네요. 요렇게 해야지 요 달러 firebase로 이제 접근이 가능한 거죠. firebase 점 뭐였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 storage겠죠 뭐. 네, 그래서 뭐 reference는 콘솔에서 그냥 만들어주면 되고, 여기에 뭘 만드는 건가 봐요. 근데 저는 그냥 했어요. 그 다음에 업로드 파일 요 부분만 이제 보면 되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런 식인 거예요. 어떤 Firebase storage에 reference를 하나 갖고 나서 이 child로 그 하부로 이제 내려가면서 이제 계속 쓰게 돼 있는 거죠. 근데 얘가 지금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 name은 같다. 요 mountain은 같은데 이런 식으로 이미지로 하면은 full path는 틀리다. 그래서 이 두 개의 파일은 다른 게 되는 거예요. 실질적으로는. 그런 얘기를 하는 거고, 그래서 업로드는 이런 식으로 한다. 이 reference를 가지고 child 점에다가 put하고 선택된 아까 그 v 모델을 그냥 넣어주면은 스냅샷이라는 걸 뱉는다는 거예요. 예, 간단하죠. 그래서 한번 해보면은 되죠. 이 지금 files는 그냥 객체이기 때문에 사실 파일로 할까? 아, 파일로 그냥 할게요. 얘가 array가 아니에요. 근데 array 이제 multiple 생각도 해서 그걸로 할게요. 그래서 아까 걔처럼 쓰면 어떻게 되냐면 웬만하면 이 예제를 그대로 카피를 해서 하는 걸로. Const고, 그런데 우리는 this의 firebase가 얘를 참조를 하고 있죠, 이미. 그래서 여기서 쓰는 거는 storage reference에 child라고 해가지고 거기에 child에 이제 밑에 하부 항목에다가 요 아까 files의 name이 있었죠? 그 name을 그냥 적어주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에 일부러 딴 걸 적어볼게요. 어떤 식으로 되나. Put하고 this files 이렇게 하면은 끝나요. 이렇게 하고 저는 로그인이 지금 되어 있는 상태고 얘를 업로드를 한다. 그럼 뭐 이거 찍고 나서 지금 아무것도 액션이 없으니까 어떻게 되는지 모르죠. 그래서 얘를 refresh를 한번 해보면 파일이 아마 들어가 있을 거예요. 예, 이 XX가 뭘 의미하는지 이제 뭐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사실 XX가 아니라 this.file에는 요 name이 있으니까 뭐 이렇게 할 필요 없이 this.files.name이라고 해주면 그 파일명으로 put을 하게 되는 거죠. 실제 파일을. 예, 일단 올리는 거는 여기까지 되는데 이걸로 뭐 다 됐다고 하긴 좀 그렇잖아요. 뭔가 답답하죠, 지금. 된지 안 된지도. 이게 용량이 크면은 과정이 있어야 돼요. progress bar가 돌아줘야 되는데 그럼 그걸 어떻게 하냐. 지금 upload file은 뭐 이렇게 하는 거 지금 여기까지 된 거고 files 점, 아, 여기까지도 안 됐구나. 점 then 해가지고 이제 나오는 거죠. 점 then 해가지고 스냅샷이라는 게 나오는데 이게 다 되고 그냥 나오는 거예요. 그냥 땡처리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뭐 여러 가지 예제가 있어요. 뭐 array도 넣을 수도 있고 string도 데이터로 넣을 수도 있고. 근데 요 마지막 거를 그냥 잘 이용하시면 돼요. 얘 자체를 이미지 파일은 뭐가 되냐면 여기까지 아까 put까지는 한 거죠. 이제 메타데이터는 뭐 옵션 같은 거고. 근데 upload task를 하나를 얘를 받아 놓을 수가 있어요. 얘 아마 얘 then이죠, 사실. Then은 아닌데 promise then은 다른 거니까. 근데 얘를 받아놓고 얘에서 이제 스트리밍처럼 받을 수가 있는데 인자가 지금 그 뭐야 세 개가 들어가요, 세 개. 그래서 여기에 지금 state가 change가 될 때 이 function 안에 이루어지는 게 progress bar를 그려주는 거예요. 이 스냅샷이 들어오는데 스냅샷에 얼만큼 됐고 total byte 곱하기 100으로 하면 0을 100분율로 이제 표시를 해줄 수가 있죠. 여기다 이제 circular progress bar나 뭐 이런 거 vuetify에 잘 어울리는 거 넣어주면 되겠죠. 근데 에러가 나거나 pause가 나거나 뭐 running 중일 때 뭐 이런 거 하나씩 찍어주고 그리고 콤마하고 다음 이제 그 인자가 파라미터 인자가 에러 인자가 있는 거죠. 에러가 이렇게 났을 때는 어쩌고 저쩌고 이제 뭐 표시를 해주면 좋겠죠. 그 예쁘게.
그 다음에 이제 해줘야 될 게 맨 마지막에 이제 다 되고 나면 finally 다운로드 URL을 이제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그래서 걔를 얻은 다음에 나중에 이제 다 올리고 나서 요거의 그 뭐랄까 걔를 업데이트 해주면 되겠죠. 예, photo URL이었나요? 예. 그래서 요거를 뭐 일단 그대로 가져오자고요. 그대로 가져와서 조금 개조를 하면 되죠, 사실. 얘는 그냥 메타데이터 뭐 그딴 건 잘 모르겠고, 이렇게 줄 맞췄나? 그리고 upload task가 요거였죠. const upload task는 뭐 이렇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뭐 상수처럼 쓰는 거죠. storage하고 괄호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어떤 값들이 적혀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쓰면. 그래서 task 이벤트 중에 요거는 어떤 번호겠죠. 그래서 그게 들어와서 스냅샷을 받아서 이걸 처리하는데 여기서 지금 뭐 post 됐으면 이걸 찍어야 되는데 우리는 이렇게 쓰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바꿔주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이제 아직 그 arrow 함수에 대해서 잘 정리 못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아직 저도 이게 설명이 조금 어려운데 여기서 지금 function하고 이렇게 하면은 this는 바뀌게 돼요. 그래서 this.firebase가 참조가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arrow 함수로 바꿔줘야 돼요. 이거는 하면서 조금 느끼셔야 돼요. 아니면 다른 강좌에서 좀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 거를 좀 보고 배우시던지. 근데 뭐 느낌적인 느낌으로 하면 그냥 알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비추합니다. 뭐 이거를 배울 필요라기보다는 그냥 해보면서 느낌을 가지면 돼요. 이게 왜 arrow 함수가 지금 써야 되나. 아, 그리고 안 되면 바꿔보면 되잖아요. 네, 그래서 일단 저장 좀 해보고 this.firebase 뭐 이게 change 돼서 스냅샷이 오면은 이렇게 어떻게 해주고 다 맞죠. 근데 세미콜론 빼라고 하는 것 같고 스냅샷이 있을 때 그리고 에러 처리는 이렇게 해가지고 뭘 한다. 뭐 써주면 되지 뭐. 원래 에러 처리 나면 throw error 해서 넘겨버려도 되죠. 아, 귀찮은데 그냥 throw error 넘겨버려요. 아, 일단 에러 코드에 나오는 느낌을 알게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좀 표시를 해줄게요. 예. 그러면은 이렇게 받다가 뭐 에러가 나면 여기로 들어온다는 얘기고, 에러가 안 나고 또 여기서 맨 마지막 finally 다 되고 나면은 우리 그 주소 받아야 되죠. 정확히 들어온 그 주소를 받아서 업로드 어쩌고 저쩌고 다운로드 URL은 이거다. 이렇게 해야 되나?
예. 그래서 여기에다가 그 progress bar 뭐 circular 뭐 그거 해주면 되죠. 예쁘게. 그래도 좀 성의 있게 로딩이라도 좀 넣어줄까요? 여기다가 로딩을 넣어주면 되죠. 로딩이 언제 true냐면 이때 true고 에러 나거나 마무리가 되면은 끝나는 거죠. 뭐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파일을 한번 넘겨보면은 과정을 이제 볼 수가 있죠. 업로드하고 뭐 원래 이제 쭉 오래 걸리면은 되게 오래 걸릴 텐데 예, 그냥 바로 된 거죠. 뭐 running 중이란 거 계속 떴고 에러를 어떻게 내야 되지? 여기 중간에 한번 에러를 뭐 throw new error 하면 여기로 갈 건데 그냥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죠. 그래서 눌러보면은 예, 거기 잘 저장되어 있는 거 알 수 있고 이걸 나중에 그 오소의 photo URL 부분을 얘로 바꿔주면 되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한번 보면은 refresh가 없네. 예, 이런 식으로 어떤 파일명이 잘 저장돼서 예, 참고할 수 있다. 뭐 meta 파일 그런 거 필요 없네요. 예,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그 Firebase의 storage 그 기능을 간단히 한번 사용해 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